천하장사 지렛대.
야, 클레이몽 뭐해?
보면 몰라, 쉬고 있잖아.
너 조금 전에도 쉬었잖아. 게으름쟁이 클레이몽.
아, 클레이몽 미안.
아고.
아고. 아야! 이게 뭐지?
뭐지? 뭐지?
쉿, 보석 같은데.
보석, 보석.
쉿, 조용히 하라니까.
뭐? 보석?
아, 뭐야?
아싸, 내가 가져.
어허, 내가 먼저 봤어.
흥, 그런 게 어딨어?
아구다. 어?
사고다 사고, Accident.
클레이몽, 무슨 일이야?
저기.
클레이몽이 또 사고 쳐서 미밍이 저 안에 갇혔어.
아이, 그럼 얼른 치워야지.
내 힘으로는 안 돼.
이게 다 클레이몽 너 때문이야.
왜 나 때문이야?
그럼 나 때문이야?
그래, 너 때문이지. 아이고,
아이, 그만! 빨리 미밍을 구해야지.
아, 미밍! 왜 이렇게 안 움직여?
사고뭉치 클레이몽!
뭐? 어쩌지 어쩌지, 돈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도대체 어떻게 이 돈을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좀 더 힘내. 그래서 움직이겠어.
야, 돈을 움직일 방법이 궁금하단 말이야.
아유, 그만해, 클레이몽!
어?
또 누군가의 호기심이 발동했군. 우와.
이상한 로봇이다.
아, 잠깐만, 놀라지 마. 난 이상한 로봇이 아니야.
그럼 누구세요?
난 너희들의 손톱을 깎는 손톱깎이야.
조금은 다른 것 같은데.
그건 내가 비밀의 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야.
비밀의 힘?
그래, 잃어버렸어. 없어져 버렸어.
그게 뭔데?
핀, 나의 비밀의 힘.
핀?
핀? 비밀의 힘?
비밀의 힘?
응, 작은 힘으로 큰 힘을 내게 하는 거야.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아니야, 미밍을 구할 수 있는 힘일지도 모르잖아. 도와주자. 사고뭉치 클레이몽의 말을 듣지 마. 아직도 아프단 말이야, 말썽쟁이 아고. 뭐, 말썽쟁이?
이럴 시간이 없을 텐데.
아, 맞다, 미미. 어떻게 생겼어?
여기 딱 맞는 핀을 찾으면 돼.
자, 그럼 빨리 찾아보자.
아, 좋아. 아, 좋아.
응? 응?
없네. 없어. 없네. 여기도 저기도. 이거야?
이거야? 모두 다 아니야. 어떡하면 좋지?
이제 어쩌지?
그럼 우리가 핀을 만들어보는 건 어때? 그럴 시간이 어딨냐? 내가 클레이몽 말은 듣지 말랬잖아.
분명히 근처에 있을 텐데. 딱딱하고 길쭉한데 끝에는 반짝이는.
이게 그래, 보석!
그래, 보석!
아고, 너가 가지고 있지? 무슨 소리야? 네가 가지고 있던 거 아니야?
<laughs> 내가 그럴 줄 알고 좋았지.
아, 맞아, 이거야.
와, 어서 맞춰보자.
제발 제발. 우와, 멋지다!
<laughs> 고마워 얘들아. 이제는 코끼리 발톱도 깎을 수 있어.
정말? 우와, 예술이다.
자, 그럼 작은 힘으로 큰 힘을 내는 친구들을 소개시켜줄게. 병따개. 우와, 대단해. 망치.
우와, 그런데 큰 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없어?
큰 돌이라. 그래, 지렛대.
지렛대?
응, 이제 작은 힘으로 큰 돌을 움직여볼게. 하무, 힘껏 눌러봐.
하무야, 빨리 빨리 해봐!
에이, 안 움직여.
잠깐만. 야, 받침돌, 너 또 장난하는 거야?
그런다고 되겠어?
그러게 말이야.
오, 바위가 움직여! 와, 지렛대는 천하장사야!
와, 지렛대는 천하장사야.
이제 미미가... 미미! 미미!
인공호흡, 인공호흡.
어? 어?
아이, 미밍은 어때?
잘 자고 있어.
아, 다행이다. 근데 배고프지 않아? 어?
클레이몽.
아, 미미!
<laughs>